안녕하세요, 마일스톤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토요일 오전 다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어, 어제는 제가 저녁에 영상을 찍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유는, 어, 유럽 시장 쪽이죠. 한국하고 아시아 시장 쪽에서 어느 정도 모습을 보여주고, 어, 좀 조정을 한 번 더 받으면 유럽 시장에서도 충격을 받고 미국 시장도 마지막으로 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바닥을 더 찍고 상승을 이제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시아 시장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그러면 유럽 시장과 미국 시장이 연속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라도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예상상 이정표들이 그렇게 돌아가는 모습들을 월요일 정도쯤부터는 보여줄 수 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금요일 저녁에는 찍어, 찍어보겠다, 영상을 찍어보겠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런 모습이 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후에 일어나서 한국 시장을 좀 봤는데 음, 어쨌든 조정을 하락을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은 안 보였단 말이죠. 그래서 유럽 시장에서 보이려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유럽 시장도 지켜봤는데 딱히 잘 그 이정표가 돌아가는 모습도 보이지 않아서 일단 오늘까지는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명확해지긴 했고요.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말씀드렸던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어 이제 결국 십일월과 십이월이 넘어가면 산타랠리를 위한 준비가 이제 보일 거다라고 하는 게 제 관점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한국 시장은 어떤 식으로 파형을 볼 거냐, 이제 그게 막혀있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긴급 시나리오 점검이라고 해서 영상을 한 삼십 분 정도짜리를 하나 더 올려드렸었고, 오늘은 그에 더해서 변동사항을 한 번 더 업데이트를 좀 해서 현재 관점과 시나리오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영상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중요한 건 시나리오가 어느 정도 점검이 돼서 뭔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정도까지는 된 것 같고, 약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정도까지 일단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FedWatch Tool을 보시게 되면 사 일 이후에 에프오엠씨가 열리는데 금리 고점이 변한 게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리죠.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오백이십오에서 오백오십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최소한입니다. 최소한 이렇게 보이는 일 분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고 이 분기가 넘어가는 시점이죠. 즉 사월에서 유월 넘어가는 사이, 사월달 같은 경우는 에프오엠씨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이지만 아무래도 좀 불안감이 있을 수 있어요. 금리 고점에서 어느 정도까지 유지가 될까라고 하는, 이렇게 산타랠리 이후에 고점을 인식하는 이 기간까지는 문제가 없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십일월과 십이월은 큰 문제가 없어서 산타랠리를 준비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일 분기에도 큰 문제는 없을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여기서 고점을 인식한 이후에 일 분기에서 이 분기 넘어가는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시장을 상승으로 보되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돌아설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다고 생각하고 대비를 해야 돼요. 저희는 근데 아직 여기가 오지 않았죠. 여기 오지 않았지만 시장이 어쨌든 가라앉고 반등을 해볼 수 있는 이 구간, 시장은 여기까지는 반등해 볼 수 있고 그 이후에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고점을 그 인식을 했기 때문에 인식을 한 이후에 조금 더 한 일 분기 정도는 시간이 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떨어지면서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느냐. 여기서 보면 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보게 되면 대략 사 퍼센트죠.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얕은 침체라도 침체가 어쨌든 올 수 있는 거예요. 일 퍼센트 정도로 떨어뜨릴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일 퍼센트라는 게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큰데 지금까지 올라왔던 상황을 보자면 영에서 오 퍼센트까지 굉장히 크게 올렸었다. 그런데 일 퍼센트 떨어진다면 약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급격하게 올렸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자면 일 퍼센트 떨어뜨리는 게 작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어, 상황이 전개가 되느냐에 따라서 증시가 급등락을 하면서 떨어질 수도 있고 혹은 그렇게 강하게 떨어지지 않고 얕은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해 볼 수 있는 상황도 생길 수 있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여기 <laughs> 나오는 상황을 보고 이제 시나리오를 재구성해 보면서 저희가 보고, 보고 혹은 보려고 하는 채권시장 상황과 맞춰가면서 큰 이제 시나리오를 한번 또 그려봐야 될 겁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더라도 그러면 여기서 <laughs> 파형이 굉장히 질질질 끌면서 오랫동안 이렇게 지속이 되는데 결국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일봉 기준으로 보자면 여기서의 파형이 이렇게 삼 파 하락, 이렇게 상승 또 삼 파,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형태가 보일다, 보일 것이다 라고 해서 삼 파, 삼 파, 오 파 형태로 떨어진다. 최소한 그래서 아래쪽으로 한 번 더 떨어질 형태가 남았구나 이고, 마지막 파형을 보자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마지막 파형 오 파를 그리겠죠. 이렇게 일, 이, 삼, 사 파 이후에 여기서의 ending diagonal 형태가 쐐기 형태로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갈 것이니까 만약에 여기서 지금 파형 자체가 삼 파, 삼 파, 오 파로 해서 마지막 파형을 그리고 있다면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그죠? 한 번 더 올라갈 거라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이다. 올라갈 것이니까 올라갈 수 있는 상단을 남겨둔다고 하면 여기에 있는 추세대를 한 번 더 테스트할 거예요. 테스트해서 한 번 더 올려서 떨어지는 형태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것도 한 이틀 정도가 걸릴 거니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걸릴 거니까 여기서 돌아가는 모습을 보일지가 중요하겠네요. 삼 파, 삼 파, 오 파로 해서 이렇게 한번 떨어지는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준 이후에 상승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최소한 삼월 달까지는 이렇게 강한 모습을 한 번 더 보여줄 수도 있겠죠. 얼마나 떨어질지 봐야 됩니다. 떨어질지 봐야 될 것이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진짜 원달러 환율은 마지막 강세일 수 있어요. 마지막 강세에 의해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워 모으면 이제 끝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제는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상단이 굉장히 열렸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코스피 백 시나리오를 보게 되면 코스피 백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삼백십오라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해석했는데 어떻게 볼 거냐, 어떻게 볼 거냐가 이제 중요한데 결국 이겁니다. 여기서 보여줬던 삼백십오라는 구간이 정말 중요했다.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해석할 때 휩소를 만들 만큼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조정받아서 상승으로 갈 거냐 하락으로 갈 거냐의 갈림길이 여기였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서 올라갈 때 모습들과 여기서 올라갈 때 모습이 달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는 선물 옵션으로 급등을 시켰어요. 현물을 주워 모으는 모습보다는 선물 옵션의 숏 스퀴즈로 해서 굉장히 크게 올리려고 하는, 돌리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였다. 그런데 이쯤 전후에서는 현물도 주워 모습, 뭐, 현물도 모으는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에 아, 이게 짧게 올라갈 모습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돌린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제가 삼백십오가 일 차 상승 목표입니다 까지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짧게 볼 게 아니었어요. 짧게 짧게 볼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가 상단을 여기도 여기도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런데 그걸 지금 삼백십오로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어, 이제는 파형 해석이 안 되는데요. 이렇게까지 보게 되면 삼파로 종료된 이유는 꺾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이는 모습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볼 건데 현재 상황에서. 자, 그럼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이런 겁니다. 삼파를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를 삼 파. 그럼 여기가 내려오는 모습들이 삼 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상에서, 라오, 카카오톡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보자면 전체적으로 보자면 여기가 기존에는 이렇게 삼 파, 삼 파, 오 파다. 그럼 여기가 이제 오 파가 끝난 거예요. 그럼 전체 여기까지의 파형이 어떻게 되냐면 삼 파. 그럼 여기서 나오는 파형 형태를 또 어떻게 보느냐? 삼 파. 그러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조정 파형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크게 이렇게 삼 파가 되겠죠. 삼 파, 여기까지 삼 파가 되고 여기까지 또 조정 삼 파, 그 이후에 크게 또 올라가는 이렇게 크게 파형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파형을 지금은 예상을 합니다. 이게 어, 조금 비약적일 수 있고 굉장히 크레이지 아이디어입니다. 미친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올라왔던 기간이 삼 파인데 이 기간에 이 삼 파를 따져보자면 여기까지 정확하게 보자면 여기 보자면 그럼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 전후, 구월, 시월 전후니까 여기서 올해까지 이 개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여기가 시월 달 정도니까 여기서 십 개월이죠. 그럼 십이 개월, 거의 일 년이에요. 일 년. 일 년이고 여기서 하락하는 구간이 얼마죠? 시월에서 현재까지 해서 대략 두 달, 두 달, 대략 두 달, 대략 두 달 정도이고, 그러면 십 개월에 이 개월에 그럼 다시 또 십 개월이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아닌데 기간적으로 보자면 이렇게 올라갈 기간이 현재로 보자면이죠. 앞서 보셨던 것처럼 이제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금리 고점이라고 예상되는 구간이 내년 사월에서 오월이니까 대략 칠 개월 정도예요. 근데 제가 일 분기나까지는 괜찮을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일 분기에 삼 개월을 따져보자면 대략 오 개월이죠. 십일월 달부터 내년 삼월까지 보자면 대략 오 개월이에요. 그러면 기간상으로 보자면 여기서 일 년, 여기서 한 두 달, 한두 달 정도 되겠죠. 여기 조정까지, 여기까지 따져보자면 두 달, 두 달 이후에 한 오 개월 정도를 다시 상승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딱 여기까지 정도 되겠네요. 내년 사월에서 오월. 그러면 이 기간이 길다는 거죠. 길, 길고 이 긴 만큼 어떤 형태로 올라갈 거냐. 여기서의 파형 해석을 보자면 삼 파, 삼 파 이후에 오 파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오 파, 오 파다. 오 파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최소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 파형 해석이 현재로서는 가장 합당하다고 보자면 여기서 이제 오 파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오 파로 올라가야 되니까 최소 십일월, 십이월까지는 어떻다? 산타랠리 모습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을 인식하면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 제가 일 차 목표라고 예상했던 이 삼백십오를 완전히 테스트한 건 아니지만 최소한 테스트 한번 하고 어떻게 된다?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으로 조정, 하락 조정 방향을 그리면서 여기서의 올라가려고 하는 의지를 보였는데 계속 달라붙으니까 뒤쪽에 있는 상단을 한번 올라가려고 할 때 매물대가 쉽게 형성이 돼버리니까 올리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들어요. 외국인 입장이나 상승을 보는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돈이 많이 들고 힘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위쪽에 있는 매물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청산을 시켜야 돼요. 더 이상 여기서 올라갔던 녀석들이 더 달라붙지 않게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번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에 보이는 조정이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고요. 그걸 확실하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선물과 옵션, 현물까지 전부 다 끌어부어서 털어야 돼요. 그런 시나리오를 보자면 반대매물, 반대매매죠. 반대매매. 여기서 떨어뜨리면서 저처럼 삼백십오를 주요 지지 저항으로 봤던 사람들 역시도 일부 손절매를 했잖아요. 손절매를 할 만큼 투매를 이끌어야 돼요. 투매를 한두 번이 아니었죠. 여기, 여기 내려오면서 역대급 반대매매가 나왔어요. 그러면 반대매매 청산이 되려고 하면 여기서 삼 파로 종료가 돼야 됩니다. 삼 파 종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오 파 형태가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즉 기존의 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아랫단이죠. 이백팔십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거다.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자면 여기서 나오는 형태가 삼 파로 종료가 돼야 됩니다. 삼 파로 이렇게 종료가 돼야 되니까 내려오는 파형도 보자면 여기서 오 파, 삼 파, 오 파로 종료가 돼야 돼요. 그러면 오, 삼, 오 형태만 되면 끝난다. 그리고 제가 카카오톡창에서는 그 아랫단 투매가 한 번 더 나와서 바닥을 한 번 더 잡는 형태가 한 번은 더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아랫단 삼백오 정도로 볼게요. 삼백일에서 삼백오에 있는 여기에 있는 갭이죠. 근데 이 갭은 또 어떤 갭이냐면 올라올 때 휩서를 만들면서 올라오면서 만들었던 갭 구간이에요. 갭. 갭 구간이에요. 여기서 상당히 큰 갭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만들었던 갭들은 조그마한 갭이에요. 크기를 보세요. 조그마한 갭이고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면서 마지막 상승 이렇게 올리면서 저 휩서를 만들면서 상승을 만들 때 만든 가장 큰 갭이에요. 그 갭 중에서 첫 번째 갭입니다. 그 갭을 삼백일에서 삼백오인데 여기서 지-, 떨어지면서 여기서 방향을 모색을 했죠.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인데 삼백십오 전후인데 여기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면 삼백일에서 삼백오 정도로 보면 이 구간을 마지막으로 바닥으로 보고 올라가려고 하는 시도를 여기서 볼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면 파형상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오, 삼, 오 형태로 조정을 받으면 끝인 거예요. 이렇게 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시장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 번 더 투매를 한 번 더 이끌 수 있어요. 아래쪽에 보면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이 삼백육 점 오공이 있죠. 있고 그 아래 바로 삼백오와 삼백이 갭이 있어요. 그러니 여기서 파형 형태를 보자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더 떨어뜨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 더 떨어뜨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투매를 한 번 더 나온다고 하면 끝날 수 있다. 퍼센테이지로 따져보자면 이 퍼센트 전후일 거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일 퍼센트, 여기서 보자면 이 퍼센트 전후겠죠. 이 이 퍼센트 전후까지의 투매를 한 번 더 이끌고 난 다음에는 돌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삼백육 점 오공 정도까지 한번 떨어졌다가 반등을 한번 보이고 다시 떨어지는 이런 형태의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런 식의 형태가 되면 오 파가 완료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오, 삼, 오 형태로 끝나는 거죠. 오, 삼, 오 형태로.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도 굉장히 많이 일단 떨어뜨렸거든요. 일반적인 시그널 형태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상단과 하단을 막아놓은 상태에서 구백이십삼 정도겠죠. 구백이십삼에서 천오백까지 이렇게 등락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근본에는 어떻게 됐죠? 중간에 한번 상황이 꺾였어요. 그런데 시그널을 보면 완전히 꺾인 상태가 아니죠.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는 고점과 저점이 확실해요. 확실하다고 볼 정도로 여기서 보시게 되면 과매도, 과매도 된 이후에 올라가서 과매수권이 들면, 여기 거의 과매수권이네요. 과매수권에 들면 어떻게 됐죠? 시그널이 꺾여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과매도가 되면, 과매도가 되면 다시 올라갔죠. 여기서는 과매수, 과매도가 되진 않았어요. 과매수, 과매도가 이렇게 나오지 않았죠. 이렇게 나오지 않았는데 시그널이 엄청나게 펼쳐졌고 이 펼쳐진 만큼 한번 돌리려고 하는 시도가 나올 것인데 알에스아이는 바닥 찍지 않았어요. 여기서도 바닥 근처 그리고 상단 근처, 바닥 근처, 상단 근처인데 상단 근처에서 바닥 근처까지 아직 오지 않았고 아래쪽이 엄청나게 남은 상태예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현상이 바뀔 거냐? 그게 이제 중요한데 앞서 보셨던 코스피 이백과 같이 보자고 하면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있는 추세들을 한번 테스트하고 아래 테스트를 추세들을 만든 상태에서 돌릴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일봉 기준은 거의 바닥이죠. 주봉도 거의 바닥일 거예요. 주봉도 거의 바닥이죠. 주봉도 거의 바닥. 근데 조금 더 남겨둔 상태다. 알에스아이는 바닥을 조금 남겨뒀기 때문에 한 번에 투매를 더 이끈 이후에 돌릴 수 있겠구나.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보자면 이런 상태인 거예요. 이런 상태. 그러니까 여기서 돌리던지 아니면 폭락을 하든지인데 물론 좀 독특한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하락 추세대를 한번 그려봤어요. 추세대를 그렸는데 추세대 상황으로 보자면 바닥 한번 찍고 도지형 형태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 한 번 더 투매를 이끈 이후에 갈지 그렇게 일단 보일 거라고 지금은 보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추세대가 한 번 더 이렇게 뚫고 내려갔던 이유는 뭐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는 주요 추세를 만들었던 것이 무엇이냐? 이차전지였어요. 이차전지. 여기 보게 되면 에코프로죠. 에코프로도 똑같은 모습이에요. 똑같은 모습인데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상황을 보자면 여기까지 올라가는 모습, 여기까지겠죠. 대략 천삼백칠십육까지는 일반적인 상승을 예상할 수 있는 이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등락을 하다가 이쯤에서 한번 꺾였다면 대략 이런 형태로 조정을 받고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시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이렇게 떨어졌다면 대략 천이백에서 천백 정도 여기 구간에서 등락을 보이는 이런 형태로 가다가 한번 상승을 높이고 꺾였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러면 천오백까지 올라갔겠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천오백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완전히 꺾이는 모습 보였을 건데 여기서 너무 급발진을 해버렸어요. 급발진을 하면서 엄청나게 상승을 시켜버렸죠. 그게 주도주가 이 에코프로라고 하는 어, 배터리주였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조정을 받다가 올라갔다면 천오백 정도 코스닥 백오십 같은 천오백 정도에서 고점을 인식하고 이렇게 꺾이는 형태였을 건데 현재 파형 형태가 그렇게 되지 않았죠. 이쯤에서 올라가서 급등을 시켜버렸어요. 급등을 시켜버리니까 여기서 투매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overshooting성으로 나왔다가 undershooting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지금 뚫고 내려가 버린 거죠. 뚫고 내려가 버리니까 여기서부터 손절매 물량들이 엄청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끝나느냐? 한 번 더 떨어뜨리고 난 다음에 다시 올릴 거죠. 그런데 여기까지 올릴 수 있겠느냐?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돼요. 왜냐하면 이게 현재까지 상황 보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야 맞는데 급등을 시켜버리니까 투매가 나와버리는 거니까 여기서도 일부 정도 올릴 거예요. 이 정도까지 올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러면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도 고점을 한 번 더 인식할 수 있는 데까지 갈 건데 고점이 만 오천, 아, 천오백까지는 혹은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겠느냐? 그건 쉽지 않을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도 전고점을 뚫는 형태는 아니잖아요. 전고점을 뚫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반등을 시켰다가 떨어뜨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됩니다. 최소한 그러니까 여기서 보였던 이 구간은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 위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지켜봐야 됩니다. overshooting성으로 얼마까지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파 형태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고점을 한 번 더 테스트할 건데 운이 좋으면 여기겠죠. 운이 좋으면, 운이 좋으면 천오백까지도 올라가서 엄청난 수익이 될 수도 있겠지만 기간상으로 보자면 이 오 개월 정도 남은 기간이 그렇게 급등을 시키려고 하면 여기도 숏 스퀴즈라는 게 한 번 더 보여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뭘 보여드리고 있느냐, 공매도 잔량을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공매도 잔량이 여기까지 계속 늘었단 말이에요. 계속 늘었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한 번 더 올라갈 때 숏 스퀴즈로 올라간다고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가서 코스닥 백오십 기준으로 보더라도 천오백까지는 한 번 더 테스트 해볼 수 있겠지만 그 윗 상단을 테스트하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추세대가 이렇게 그려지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려진다고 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이 완전히 죽지 않았을 거다라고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이유가 삼성전자는 그렇게 지금 과격하게 하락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여기에 있는 만 육천, 아, 육만 육천칠백 원이죠. 육만 육천칠백 원을 굉장히 견고하게 지켜주고 있어요. 몇 번을 지금 떨어뜨리더라도 육만 육천칠백 원 전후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락을 해서 이 구간을 지킨다고 하면 쌍, 다중바닥이죠. 다중바닥. 다중바닥을 지키면서 파 형태를 보더라도 이런, 이런 식으로 조정 형태가 끝나고 올라갈 수 있는 형태예요. 올라갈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그냥 끝나고 죽을 문제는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고, 어제 코스피가 이제 이백이십오 퍼센트죠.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라갈 때 어, 삼성전자는 영 점 구로 거의 일 퍼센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여전히 죽지 않고 버티고 있다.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계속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약하긴 하지만 이렇게 추세대를 상승으로 돌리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서 한 번 더 바닥을 찍더라도 바닥을 찍더라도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에 대한 비중 조절은 하지를 않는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레버리지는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한 거지만 삼성전자는 제가 조절한다는 말씀 안 드렸잖아요. 이거는 오히려 장기적으로 보자면입니다. 장기적으로 보자면 오히려 조금 더 매력적인 가격대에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상승 추세대에 가깝, 가깝게 왔잖아요. 이렇게 상승 추세에 가깝게 왔기 때문에 좀 더 매력적인 가격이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삼 파, 삼 파 따져보자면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 시장과 마찬가지로 파형 해석을 해보자면 여기서 이렇게 삼 파, 삼 파, 오 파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이후에 조정을 짧게 받고 올라간다면 여기도 팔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내년 초중반까지는 올라간다. 이렇게까지 해서 올라간다고 하면 충분히 이런 식의 앞서 보여드렸던 파형들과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현재로서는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긴 해야 되겠지만 일단 나스닥을 위주로 볼게요. 나스닥은 크게 꺾이지 않았죠. 크게 꺾이지 않았고 제가 여기서 파란색 추세대 하나 더 그려뒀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추세들 잘 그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추세대가 오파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추세대를 그리기 힘든데 어쨌든 이런 추세대, 하락 추세대를 그린다고 하면 여기서 파형 해석과 별개로 바닥에 근처까지 왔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이라고 했던 만 사천이백이십일을 다시 한 번 더 테스트 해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파형 해석을 기준으로 보자면 이렇게 됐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다. 오 파인데 여기서 나온 파형태를 기준으로 따져보자면 만 사천이백이십일을 한번 테스트해서 돌리는 모습을 보이는지가 중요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파형태는 일, 이, 삼, 사, 오로 끝날 거로 예상됐는데 여기서 삼 파를 조금 길게 만들었어요. 길게 만들면서 일, 이, 삼, 사, 오 파 형태로 가야 돼요. 물론 여기서도 지금 등락은 시킬 수 있습니다. 파 형태로 보자면, 파 형태로 보자면 삼 파, 삼 파, 오 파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파형 형태를 보고 추세대 한 번 더 하락을 해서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으니까 참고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파형 형태가 만약에 여기 삼 파가 종료가 됐다면 일, 이, 삼, 사, 오 형태로 한 번만 더 하단을 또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투매는 아니죠. 투매 정도까지는 아니고 여기서 한 번 정도 더 내려서 일 퍼센트 내외겠죠. 일 퍼센트 내외. 일 퍼센트 내외의 하락을 한 번 더 보이면 여기서 일 퍼센트 내외겠네요. 일 퍼센트 내외의 하락을 보이면 끝나고 끝나고 이렇게 시장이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파형 해석도 그렇고 여기서 내려오고 있는 추세대도 그렇고 거의 다 끝나간다. 하단의 추세를 끝나가는 형태로 보인다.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때가 볼 수 있겠죠.
자, 제가 오늘 이제 크레이지한 아이디어로 말씀드렸습니다. 조정할 것이고 시장은 한 번 더 바닥을 찍으면 돌릴 것이다. 돌릴 것인데 오파 상승의 기회가 남았으니 오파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최소한입니다. 여전히 저는 view가 바, 변한 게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투매성, 그리고 그 투매성 반대매매가 왜 나오게 했느냐, 시장을 돌, 들어올리려고 하는 시장의 의도다, 세력의 의도다라고 저는 말씀드렸어요. 그게 현물, 선물, 옵션 이런 설명도 드렸고요. 지켜보면 알겠죠. 지켜보면 알 것이고 에프오엠씨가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 이제 이, 삼 일 정도, 다음 주 월화, 그리고 에프오엠씨가 진행되는 십일월 이일, 삼일 전후로 해서는 어떤 변동이 생길 거예요. 투매성 한 번 더 나오든지 깔끔하게 한 번 더 나와준다면 제일 좋고요. 그렇게 해서 시장을 돌리는 모습이 보이면 어, 그제서야 이제 저희가 채권에 대한 특집을 한번 해볼 수 있는 <laughs> 시점이 도래하지 않을까. 와, 정말 너무 힘들어요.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너무 힘들고, 진짜 제가 후원인들이 아니셨다면 이 구간에서는 지켜보지도 않았을 상황인 구간인데, 어쨌든, 어, 후원인들과 해서 또 색다른 경험 또 해보고 갑니다. 끝까지 해보는 거 참 오랜만이거든요. 정말 오랜만입니다. 특히 시황에서는 이렇게 사 파 구간에서 오 파 구간까지 가는 걸 거의 지켜보지 않기 때문에 저, 저의 매매 스타일을 보자면 삼 파가 끝입니다. 삼 파에서 사 파로 가는 구간이 끝이고 다른 시장을 찾아봤겠죠. 그렇게 이렇게까지 끝까지 보는 건 정말 몇 년 만이거든요. <laughs> 정말 몇 년 만이라서 한번 끝까지 가보시죠. 끝까지 가보는 걸로 해서 좋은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황 최대한 간단하게 편집해서 빨리 올려드릴 거고요. 보시고 다음 주 진행 상황 보시면서 또 한번 질문 있으시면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고요. 어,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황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